네, 안녕하십니까. 어, 여기는 임실군 신평면입니다. 어, 지금 어, 원래 이 계단식 논이었는데 에, 지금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지금 어, 비닐 멀칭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작년에 고추 농사를 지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고추대가 이렇게 지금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토질은 이렇게 굉장히 괜찮아 보이고요. 어, 지금 이렇게 배수로 시설도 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약간 지금 도로하고 어, 높이 차이가 있어서 이렇게 지금 콘크리트 관을 어, 이용해서 지금 이쪽으로 들어왔던 것 같고요. 또 바로 이렇게 시멘트 녹록길이 지금 이렇게 잘 예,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 바로 도로 옆으로 이렇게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용수 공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전기 신청해서 어, 양수기로 이렇게 물을 끌어올려 쓰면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이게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닐 멀칭이 되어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형상이 굉장히 좀 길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다른 어떤 토지들은 계속 지금 논농사를 짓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 지금 토지만 어, 밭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하천 음, 사방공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물도 지금 상당히 좀 많이 흐르고 있고, 어, 물은 계속 마르지 않는 그런 하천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하천이 큰 하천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바로 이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어, 일 분 정도만 들어오면은 본 토지에 도착할 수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어, 트랙터나 어, 경운기 같은 경우는 음, 바로 여기서, 여기는 이제 거의 높이 차이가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귀농 하셔가지고 어, 농사 지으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적합할 것 같고, 지금 이쪽이 정남향 쪽인데 어, 전혀 막힘이 없고, 어, 여러 가지 곧 교통 여건이나 여러 가지 어, 사정은 좋은 토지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경운 작업을 계속 해놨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이렇게 예, 굴착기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음, 이쪽 부분도 보면은 이렇게 지금 가운데 부분에 지금 농수로 작업을 해놓고, 어, 콘크리트 관을 이렇게 묻어놨기 때문에 양쪽 토지에 출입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근처가 지금 앞, 이게 그 앞토지 뒷토지하고 이렇게 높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전망을 이렇게 형성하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앞에는 지금 무슨 그 굉장히 큰 건물이 있는데, 어, 주택 한 채하고 또 이렇게 네, 건물 한 채가 이렇게 있습니다. 무슨 그 놀이터 같아요. 놀이터 그런 형식이고, 자, 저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